네, 전국의 귀농귀촌 가족 여러분 반갑습니다. 현장매물 브리핑 청춘 이종화입니다. 이제 다음 주면 정겨운 구정 설 명절인데요. 1월 하순 들어서면서 날씨도 좀 풀리고 했는데 오늘은 바람이 좀 불어오고 있어서 제법 쌀쌀한 날씨를 보이고 있습니다. 찾아온 곳 강원도 평창이 되겠습니다. 아주 저렴한 하우스 시설이 되어 있는 농지 매매 물건인데요. 오늘 매물 매입을 하시게 되면 편안하게 세동의 비닐하우스 농사 경작하실 수가 있겠고 500평 가까이 되는 땅인데 농지 대장 만드시고 농업인 자격도 취득할 수가 있는 청정한 산골의 토지 매물이 되겠습니다. 매물의 기본 내역 살펴봅니다. 위치는 강원특별자치도 평창군 방림면 계촌리 산골마을에 소재를 하고 있고요. 토지는 농림지역의 답 한 필지인데 오래전부터 하우스 농사 전으로 밭으로 이렇게 경작을 해오고 있습니다. 토지 면적 480평, 조금 인하된 확정가로 해서 하우스 시설 모두 포함을 해서 농지 포함을 해서 6천만 원 고정가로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주변 환경 보시게 되면 매물지 동쪽변으로 해서 제각인가요? 조그만 동산, 야산이 이렇게 접하고 있고 앞쪽으로는 경지 정리가 되어 있는 농지, 간간히 하우스 농사 짓고 있는 비닐하우스 시설도 이렇게 육안으로 관측이 되고 있습니다. 포장이 잘 닦여져 있고요. 300m 앞쪽에는 맑은 계촌천이 흐르고 있고 병풍처럼 앞쪽으로 이렇게 산이 둘러싸여져 있습니다. 2km 정도 가시면 서쪽 방향으로 계촌 시내 만나보실 수 있고 뒤쪽으로는 산골 마을 대미 마을이 자리를 하고 있고요. 자, 물건지 50m 뒤쪽으로는 계촌, 둔내, 방림으로 연결이 되는 2차선 지방도가 통과를 하고 있습니다. 자, 혐오 기피 시설 없고요. 청정하고 전기, 전화, 인터넷, 휴대폰 통신도 원활하고요. 토지 모양 반듯합니다. 배수 시설도 잘 되어 있고요. 직사각형으로 되어 있는 경지 정리가 되어 있는 농지인데 몇 해 전에 하우스 시설을 세동을 했습니다. 개략 보면 측량은 하지 않았지만 한 300평에서 350평 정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짜투리 있고 하우스 시설을 하지 않은 부분 앞쪽에 한 5고랑 정도는 노지 농사도 경작을 하실 수가 있을 것으로 사료가 됩니다. 앞에는 몇천 평의 넓은 농지로 되어 있는데 현재 인근에 지금 야산을 까서 개발을 하고 있는 곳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흙을 받아서 복토를 하고 있는데 오늘 매물보다는 좀 낮은 땅이었는데 아마 복토가 되면 거의 레벨이 앞쪽 땅이 이제 비슷해지거나 같아질 것으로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내려가 볼까요? 매년 농사를 지어왔던 땅이고요. 작년에는 노지에는 지금 고구마를 심었던 흔적이 있고요. 안에는 고추 농사를 2024년도 후작으로 이렇게 경작을 한 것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깨지거나 뜯어지거나 훼손되거나 주저앉거나 한 부분 전혀 없죠. 튼튼하게 아주 시공이 잘 되어 있습니다. 자, 12월 달에 습설이 내려가지고 소나무도 많이 부러지고 운전하다 이렇게 주변 보게 되면 하우스 시설이 붕괴가 돼가지고 폭삭 주저앉는 그런 하우스들 많이 있는데, 오늘 이 비닐하우스는 아주 튼튼하게 건재하게 지금 버티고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두 번째 하우스입니다. 시설 잘 되어 있죠. 자, 세 번째 하우스입니다. 세 번째 하우스는 한 10평 정도 좀 작아요. 아마 여기 이제 농작물을 여기다 이제 적재하거나 쓰기 위해서 여기 빈터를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 해서 이렇게 비닐하우스 시설이 잘 되어 있고요. 토지 경계는 지금 언덕 보이시죠? 대략 봐서 한 2m 정도 되겠는데 위쪽 땅 한 필지와 이렇게 경계를 이루고 있는데, 자, 언덕 부분, 저 지금 전봇대가 서 있는 저 끝쪽 부분까지 경계를 이루고 있고요. 이쪽 한쪽 면은 지금 여름에는 물들이 졸졸졸 많이 내려가는데 농수로입니다. 자, 농수로 시설이 되어 있는 부분이 지적장 작은 구거로 되어 있는데 이 부분 경계를 이렇게 이루고 있습니다. 고냉지 양치류나 고냉지 농사 짓기에도 좋은 환경입니다. 해발 고도가 거의 600고지 가까이 됩니다. 상당히 높습니다. 자, 아래쪽 경계는 현재 복토를 하고 있는 이 땅, 파란 망이 씌워져 있는 부분이 있죠. 자, 여기까지가 이제 경계가 되겠습니다. 네, 해서 요약 정리해 보게 되면, 자, 오늘 매물 가격적으로 보면 비닐하우스 시설을 모두 포함을 한다고 해도 10만원대 초반 아주 저렴한 매물이죠. 모양도 반듯한 경지 정리가 되어 있는 그런 밭이고요. 주변 환경도 청정하고 지금 하우스 튀어 있는 계촌천 방향이 정남향입니다. 자, 일조량도 좋을 것 같고요. 옆에 포장도로 배수시설도 되어 있어서 농사 짓기에는 좋은 그런 환경의 물건이고요. 480평입니다. 충분히 농지대장 만드시고 농업인 자격 취득할 수가 있고, 자, 세 동의 비닐하우스 시설 이 정도로 300평이 넘는 규모로 하신다면 거의 제가 보기에는 2, 3천만 원 이상 소요가 될 텐데 그런 부분이 모두 포함이 되어 있고, 자, 시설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하우스 농사 짓기에는 더욱 좋은 그런 매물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자, 정리하겠습니다. 강원도 평창군 방림면 계촌리 계촌 클래식 마을에서 약 2km 정도 이격된 2차선변 아래에 남향으로 자리하고 있는 480평의 농지 그리고 세동의 비닐하우스 시설 모두 포함을 해서 드리는 매매 가격, 인하된 가격으로 해서 고정가 6천만 원에 오늘 매물 소개해 드렸습니다. 자, 숙고해 보시고 현장 발로 밟아 보시고 주변 환경도 돌아보시고요. 농사 짓기에는 좋은 땅이니까요. 과감한 결정해서 건강한 산골에서 자, 귀농귀촌 좋은 계획 세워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매물 둔내역 부동산입니다. 033-343-9600번 둔내역 부동산으로 연락 주시면 친절한 현장 안내 공부 확인 계약으로 이어질 수가 있겠고요. 이 외에도 자, 저렴하고 좋은 매물들 많이 확보되어 있으니까 편안하게 전화 주셔서 상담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자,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